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야, 저 사람 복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야, 저 사람 로또 맞았나 보다. 야, 저 사람 오늘 승진했나 보다. 야, 저 사람 오늘 부동산 집이 많이 집값이 올랐나 보다. 아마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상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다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놓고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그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 속에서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 이런 여러 사람들이 나와요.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 아니, 이 사람들이 무슨 복 있는 사람이야. 아이고, 신앙생활하면서 저런 어려움이 있으면 왜 신앙생활을 해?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복 있는 사람과는 정반대의 입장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을 합니까? 오늘 그들이 복 있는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거듭해서 거듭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시더라는 거죠. 저는 오늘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진짜 우리가 누리는 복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진짜 복이 무엇인가? 왜 복 있는 사람일까? 이것을 우리가 두 가지로 좀 함께 살펴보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결핍의 상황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결핍의 상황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다. 이게 바로 우리가 복 있는 삶에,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이유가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 결핍의 문제가 우리 고통스럽게 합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너무도 고통스러워요. 오늘의 팔복의 말씀 속에 보면 결핍의 상황에 대해서 아주 강조하며 말해요. 심령이 가난하다, 애통하다, 온유하다, 주림의 상황에 놓인다. 이런 모든 일들 하나하나가 결핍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고 말해요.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그런 결핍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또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신뢰가 바울 사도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잘 아다시피 바울 사도는 능력의 종이었죠. 그는 정말 복음의 역사, 이방인의 사도로서 참 선교에 큰 획을 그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육체 병이죠. 안질이라고도 하는데 여러 견해들이 있습니다만 중요한 건 그 건강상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아이고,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내가 더 역동적으로 쓰임받을 수 있고 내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더 많이 감당할 수 있겠다. 아마 그런 마음에서 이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세 번씩이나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기도를 듣고 들으시고는 그 육체의 가시의 의미를 재해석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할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를 치셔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처럼 정말 많은 계시를 받고 삼층천을 경험하고 체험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는 얼마든지 교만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졌는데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그를 하나님은 겸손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의 삶 속에 이 약함, 감추고 싶었던 약함들이죠. 그가 병약하고 모욕받고 궁핍하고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 어느 누가 그것이 기뻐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약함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 그 파이프라인을 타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 주님께서 개입하시면서 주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바꾸고 가시고 역사에 가시는가, 이것을 보게 하는 통로가 바로 이 육체의 가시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도리어 자랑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왜요? 그 연약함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이요, 이것을 우리들이 다시 한번 이 믿음의 신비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약함, 그 약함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하죠. 결핍의 상황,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눅들고 위축되고 그리고 절망하며 그렇게 포기하고 싶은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야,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도 너 복 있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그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임하게 될 거거든. 너가 오늘 그 상황 속에서 너가 자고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계기가 된다면 너의 인생은 놀라운 변화가 있게 될 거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믿음 안에서 이러한 기쁨을 회복하고 이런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요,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 보면 3절, 4절, 5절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벼랑 끝에 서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너희가 작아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다스림은 커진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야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자신의 모습 그대로 만족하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 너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모든 것에 당당한 주인이 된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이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복이 있는 거는요, 삶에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함이 있지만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지는 것 같지만 도리어 하나님의 다스림은 점점점 더 커져가기 때문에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 안에서 힘을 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실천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실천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에 군대 가게 될 때 군대 가는 청년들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지요. 자, 그렇게 기도하면 늘 잊지 않고 하는 말씀과 기도는요, 하나님 너희와 함께 하셔 라고 하는 겁니다. 저 역시 군에 입대할 때 그런 기도 또 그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게 얼마나 힘이 되든지요. 내 삶의 자리는 바뀌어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신다. 나는 혼자 그 가운데 있겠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 날 홀로 두지 않는다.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복됐는지 몰라요.
그런데 또 실제적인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뭐냐? 야, 중간만 해. 튀지 마. 튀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조언이었어요. 그게 군생활의 지혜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군생활을 맞춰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 너무 튀는 거, 야, 그러지 말아야 돼 하는 생각이 그렇게 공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너무 튀지 마. 가늘고 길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그냥 튀지 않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도 지나치게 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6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의에 주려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공의, 그것을 바로 세우려고 애쓰고 그걸 어떻게든 세워가려고 갈망합니다. 목마른 자. 그렇게 살지 않고 그거 좀 잊어버리고 그냥 살아도 좋으련만 그 의에 주리고 목말라서 그걸 세워가려고 몸부림치며 달려가요. 세상이 그거 그냥 잊어버리고 살아 그래도 아, 나는 안 돼. 하나님의 공의를 붙들어야 돼. 이렇게 달려가는 사람이지요. 7절도 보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가난은 나라도 구제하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 내가 무엇을 해? 어떻게 해? 나 그냥 외면해야지. 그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오늘 화평하게 하는 자, 9절에도 보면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해요. 야, 다른 사람 분쟁 일어나고 그러면 야, 거기 끼어들지 마. 그들이 알아서 하게 해. 아유, 거기 껴들면 너 복잡해. 그렇게 사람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도리어 적극적으로 화평하게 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10절에도 보면 뭐라고 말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의를 위해서, 공의를 위해서 관심을 갖고 움직이다가 도리어 박해를 받아요. 바로 세우려고 애쓰다가 박해를 받아요. 그럼 사람들이 그래요. 아, 그 사람 오지랖도 넓지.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 다 튀는 삶 아닙니까? 전부 다 그렇게 튀는 삶이에요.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튀는 삶이라고 한다면 그건 기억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 하나님을 빼버리면은요, 앙꼬 없는 찐빵이 되고 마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에 믿음의 사람들의 본질은요, 우리가 의식주 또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그 중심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내 삶을 움직이는 그런 원동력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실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사람, 하나님은 그를 향해서 너 복이 있다. 세상은 그렇게 살면 안 돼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삶이 복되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요? 그걸 하나님이 기억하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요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하나님 이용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신이 원하는 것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기도 응답 주셨다고 말하는 사람 종종 보게 됩니다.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오늘 주님께서 내게 이 마음 주셨다고 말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그러다 얘기해 보면 내가 손해보는 것 하나도 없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믿음 안에서 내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을 내가 주님께서 내가 이 마음 주님이 내게 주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서슴없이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던 가운데 생각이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때 우리는 그걸 가지고 주님이 마음을 주셨다고 내 욕망과 기도 가운데 끊임없이 사투를 벌이고 있는 그 순간에 주님의 마음을 도리어 왜곡시킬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 신앙생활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내가 주님의 길을 따른다 라고 하면 우리 분명 우리가 손해보는 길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들이더라고요. 내가 손해보는 것과 손해보지 않는 것 두 갈래 길이 있어요. 그럼 그 길 가운데 손해보는 길을 선택할 때가 도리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될 때가 많습니다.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을 마음속에 깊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에서 나오는 정말 그 나서는 사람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을 가만히 보세요. 손해보는 삶 아닙니까? 왜 이렇게까지 살아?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이렇게까지 얘기되어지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더 나아가서요. 오늘 11절과 12절 여기에 보면은요, 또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11절, 12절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여기에 보세요. 11절에 뭘로 시작합니까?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욕을 경험하고 박해를 경험하고 그리고 우리가 힘겨운 상황을 맞이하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절대로 잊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손해보는 것이 여러분 하나도 없다고 하면 여러분 다시 우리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세상이 말하는 손해. 그런데 신앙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세상은 그걸 손해라고 보지만 우리 성경은 그것이 축복의 씨앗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때로는 힘겹지만, 주님을 위해서 때로는 버겁지만, 주님을 위해서 내 삶에 우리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좌표를 다시 한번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산에 오른 사람들을 향해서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참된 복은 외형적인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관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결핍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을 갈망하도록 우리를 만들어간다. 그것은 복이 있는 거예요. 시편 73편 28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또 오늘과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실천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주님 때문에 손해를 보고 내가 주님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 내 실수가 아니라 주님 때문에 내가 그 어려움을 겪는다. 절대로 그걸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반드시 축복해 주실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바로 이러한 믿음의 신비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주님의 나라 위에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